17살에 대한민국으로 오셨다고 했는데 그때 그러면은 한국에 오는 줄은 알았어요?
출발할 당시에는 아빠한테 얘기를 들어서 긴가민가 했어요.
음. 음.
근데 아빠가 간다니까 따라왔죠.
음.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온 가족이 이제 산 넘어 강 넘어 해가지고 제3국으로 도착한 데가 어디였어요?
네. 쭉 내려가서 그 라오스라는 곳을 지나서 태국에 도착해서 거기에 체류해 있었어요.
음.
약간 한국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도 잘 모르는데 난생 처음 보는 걸 타고 가야 돼요.
음. 그치.
와, 진짜 그때가 너무 떨려가지고
그 학교 안에 있으면서 뭐 특별히 추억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어요?
선생님들도 같이 이제 밖으로 체험 나가는 거 있잖아요.
음. 아, 그치.
그때가 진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어떤 체험을 했어요?
저희 그 에버랜드 갔었거든요.
진짜?
네.
어.
이게 놀이동산이구나 이러면서 갔었는데 제일 처음으로 그 티익스프레스 그걸 탔거든요.
아, 아, 음, 음.
와, 그 혼쭐 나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이러고 있었어요, 진짜.
그러면은 북한에서는 놀이공원 자체가 없잖아요.
없죠.
평양이나 가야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처음 우리 대한민국 에버랜드 하면 진짜 굉장히 큰 데예요.
맞아요.
거기 딱 갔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일단 진짜 엄청 넓은데 사람도 엄청 많은데 처음 보는 기구들이 꽉 차 있어요.
음, 그치.
너무 신세계다 보니까 그냥 떨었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음. 음. 북한에서는 애들이 이렇게 막 놀이공원 같은 거 없기 때문에 그 유치원 어린이집 가게 되면 정말 그네 정도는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하나 번 타는 것도 정말 좋았거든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네를 넘어서서 진짜 그치.
막 하늘을 막 날아다니고 막 <laughs>
하늘을 나르지. 공중전, 육박전 다잖아. <laughs>
그 막 북한 TV 보면 막 그 막 기계 체조하는 분들 있잖아요.
어, 그치.
막 그 사람들처럼 막 날아다니니까 와, 되게 신기한 거예요.
어, 어. 아, 그치. 또 다른 추억은 있어요?
12월 25일 그거 성탄절 준비한다고 저희 축제 준비했었거든요.
아, 그치. 어.
그때가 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때가 기억에 남아요.
성탄절이라는 거 몰랐잖아.
몰랐어요, 저는.
어.
성탄절이 뭐지? 뭔가 탄이 들어갔으니까 탄생일이라는 말을 저희 자주 접했잖아요.
응. 그치. 응.
탄이 들어갔으니까
아.
누군가의 생일인가 봐. 약간 이 정도 있었는데 그 이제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아. 어. 음.
예수님 태어나신 날이라고.
<laughs> 어.
그래서 예수가 누구지? 이러면서 <laughs> 약간 여기서도 그 김부자들처럼 섬기는 사람이 있나?
그치. <laughs> 누군가 있나 보다.
이러고 생각했었는데 네.
그치. 맞아.
주말마다 이제 또 그분들이 오시잖아요, 교회에서.
어, 어, 어.
아, 그분이구나. <laughs>
아, 저분이 예수구나.
<laughs> 네.
<laughs> 그치? <laughs> 일단 누군지 모르겠고 맛있는 거 주니까 가지. 그치?
맞아요.
<laughs> 어, 진짜 새록새록 기억난다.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하나원 생활도 마치고 이제는 아빠랑 같이 살게 되잖아요.
네.
아빠, 할머니, 동생. 그러면 집에 딱 들어갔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어요?
이런 걸 공짜로 준다고?
어,
저는 그때 공짜로 진짜 공짜로 주잖아요, 처음에.
그치. 응, 응,
딱 들어가는데 안에 화장실도 있어.
응,
근데 약간 필요한 그 식기 그런 게 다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응. 그치.
아니, 그걸 공짜로 준다고?
어,
이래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게.
어, 그치.
신기하기도 해.
그치. 할머니는 어떤 기분이었대요?
할머니요.
응.
<laughs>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래?
<laughs> 약간 제가 저를 챙기기가 급급했나 봐요.
어, 어.
약간 할머니가 어땠는지 동생이 어땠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진짜로.
아, 진짜 너밖에 모르는구나.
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그때 그 집에서 처음으로 먹어본 음식은 뭐였어요? 가족끼리.
피자요.
아, 진짜?
피자를 제일 처음 먹었던 것 같아요.
아, 어땠어요?
TV 보면은 막 이렇게 막 쭉 늘려 먹잖아요.
그치? <laughs> 어,
그래가지고 맛있어 보이네 해서 시키긴 했는데 뭔가 그 북한에서 먹던 전 그 지짐이라고 하잖아요.
어, 응, 응. 그치, 그치.
그랑 되게 비슷한데 뭐 기름이 없다 이러면서 딱 늘려서 먹었는데 와, 이거다 이거다 이래가지고 그때 한 달 동안은 매번 그냥 생각날 때마다 먹었어요.
응. 어, 음, 응.
그냥 피자를 질리도록 먹어가지고 이제 피자가 조금 네.
물렸어? 와, 피자가 제일 맛있었구나. 근데 그때 금방 나왔을 때는 배달 이런 거 잘 모르잖아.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처음에는 나오면 그 전단지 이거 주시면 다 받잖아요.
그렇지. 응, 응, 응.
이거 받아야 되나? 이러고 받았는데 전화번호가 찍혀 있어요.
그치. 어,
이러면은 근데 이거 처음에 집 주소도 몰라가지고 여기가 어디지 어디지 이러면서 <laughs> 네.
어. <laughs> 자기 집 주소도 몰라서. 그지.
되게 기억에 남아요.
어, 그러면은 이제 대한민국에 딱 나와가지고 제일 처음으로 한 게 뭐였어?
핸드폰 개통하러 갔죠.
아, 그지. 북한에 있을 때는 핸드폰 그때만 해도 상상도 못할 때거든.
네. <laughs> 그쵸.
그지?
북한이 그때 저희가 나올 당시 어떻게 됐었냐면은 그때 이제 갓 핸드폰 이게 약간 아리랑이라는 그 기종이 출시돼가지고 이제 막 아리랑 이러면서 막 광고 막 따단 뜨고 막 그래가지고 너도 나도 아리랑 사고 싶었지만 그게 여건 되는 사람만 사고 그러니까 저희가 혜산시에 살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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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음,
그 혜산시에서도 한 뭐 5분의 1이 쓸까 말까?
음, 음.
진짜 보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게 폰이 한 화면 안에 이렇게 그것도 다 있어요. 키보드도 다 있어요.
아, 그치.
그걸 들고 다니고 막 나 폰 샀다 막 이러고 다녔었는데 네.
어, 북한에 있을 때? 어,
근데 여기 왔는데 그 터치식 그거 딱 하니까 와, 폰 진짜 크네 이러면서 그리고 막 다른 것도 막 볼 수 있잖아요.
그치. <gasps> 어,
막 인터넷 접속할 수도 있고 유튜브도 되고 노래도 들을 수 있어.
그치. 그럼. 음, 음,
와, 이게 핸드폰이구나.
음.
신세계였죠.
그치.
그러면은 나와가지고 제일 먼저 학교부터 다녔어요?
네, 저는 다음 날에 바로 그 근처 학교 등록했어요.
아, 대한민국의 학교에 우리 한국 학생들이랑 같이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처음에는 어떤 기분이었어요? 느낌.
그 이제 교실 딱 들어갔는데 이제 애들이 그 전학생이니까 신기한 눈길로 쳐다보잖아요.
음, 그치.
그 눈빛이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막.
아, 아,
그래서 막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그 제일 뒤쪽 보이지 않는 자리 거기 가서 앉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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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쌤이 이제 저희 반 전학생 왔어요. 나오세요. 이러면서 자기소개를 하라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
또 너무 싫어가지고 이러고 있었는데 나오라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나가서 아, 안녕 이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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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 이러고 나니까. 그래서 어쩌지? 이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나 그냥 북한에서 왔어 하고 말했어요.
아, 그랬구나.
네, 반응이 애들이 약간 딴짓 하던 애들도 놀라가지고 이러고 다 쳐다보는 거예요.
반응은? 어, 어, 어.
그래서 나 북한에서 왔어. 그리고 그때 처음 왔으니까 막 사투리도 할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러니까 되게 신기했나 봐요. 막 조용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못 속여 잘 부탁해 이러고 그냥 들어가.
음. <laughs>
<laughs>
잘 부탁해.
그러고 진짜 들어가 버렸어요, 저는.
어.
그러고 진짜 너무 막 떨리기도 하고 애들 막 저기 여기저기서 막 쳐다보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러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 아.
근데 애들이 막 먼저 다가오는 거예요, 친구들이.
음, 음.
그래서 많이 적응에 많이 도움됐어요.
그죠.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학생들이랑 북한이랑 비교했을 때 뭐가 제일 달랐어요?
일단 선생님들이 학교에 돈을 내란 말이 없었어요.
아, 그네.
선생님들은 일단 돈을 내란 말이 없었고, 그리고 약간 뭔가를 해오지 않았다고 맞지를 않았어요.
음, 때리지를 않았고.
네. 그러니까 학교 자체가 다른 거는 일단 시설이 너무 깨끗하고 이런 평범한 사람이 다니는 학교인가 싶을 정도로 진짜 시설이 너무 깨끗했어요.
음, 너무 좋았구나. 음.
북한에 있을 때 막 뒤에 장작 쌓아놓고 막 의자 삐걱삐걱 막 이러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한 번씩 움직이면 찌극찌극.
<laughs> 맞아요. 앉았다 일어나면 막 여기 막 실밥 막 터지고 막 못에 긁혀가지고 그게 제일 신기했고, 그리고 학교에서 급식을 주는 거예요.
그렇지. 음. 어, 맞아.
밥을.
<gasps> 그치.
저희 북한에서는 막 집 가서 막 밥 먹고 또 다시 와서 또 수업을 하고 이랬는데, 맞아요.
그쵸. 음. 2시에 점심시간이에요. 음.
2시 그때 되면 아침을 저희 엄청 일찍 먹잖아요.
그치.
다 소화돼가지고 배고픈데 막 여기서 막 급식도 줘.
그치.
막 물 마시는 것도 있잖아요.
어.
와, 뭐 밥을 줘? 아니 이게 <laughs> 학교냐?
그치. 어. 그것도 반찬이 너무 잘 나와.
맞아요.
어.
아니 뭐 흰쌀밥은 필수고 막 고기도 주고 과일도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음.
와, 이게 나만 학교구나.
아.
그 선생님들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이러거든요.
응.
근데 어떻게든 나가서 사 먹고 와요. 진짜 맛이 없다고요.
그렇게 맛있는 밥이.
그러니까요. 저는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첫날도 그렇고 저 중학교 내내 그 잔반 없는 학생이었거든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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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그걸 막 남기거나 또는 안 먹거나 해가지고 막 쟤네는 어떤 삶을 살았던 건가.
음. 아, 궁금했구나. 이 맛있는 밥도 안 먹으니까.
그쵸. 그쵸.
북한에서 학교 하게 되면은 그 시설 자체가 여기는 다 난방 시설이잖아요.
네.
여름에는 에어컨도 나오고 북한엔 그런 게 어디 있어.
맞아요.
당번이라는 게 있잖아.
오, 맞아요.
겨울에. 응,
약간 겨울에만 존재하는 그런 <laughs> 당번이 있는데 막 장작도 뒤에 막 쌓아놓고 막 난로가 교실 한복판에 뚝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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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당번 애들은 또 추운데 호호 불면서 일찍 나와가지고 막 불 때우고 막 그 연기 마시면서 콜록콜록 거리면서 와.
그치. 불 되고. 그렇지.
아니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그 북한도 가끔 가다가 난로 대신 난방 같은 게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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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막 이렇게 벽에 붙어 있는 건데 뭔지 아시죠?
그치, 그치. 응, 응.
우뚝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렇지. 어.
근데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아, 난방 시설은 분명히 되어 있는데 북한에서는 관이 쇠관이 쭉 벽으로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벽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볼록하게 나와가지고 되게 보기 싫은데 그게 없었구나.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없는 거예요.
아,
약간 교실이 네모 반듯하고 하얗고 되게 깨끗한데 따뜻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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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뭐지? 했는데 천장에 에어컨이 저기서 따뜻한 바람이 나온다니까.
아,
이야, 이게 한국이구나.
그치.
이거 전기세는 다 어떻게, 전기는 어떻게 생산이 가능한가? 이러고 막 북한은 막 그 수력발전소 그 하나 있는데 막 전기가 뭐 일주일에 한 번 오나마나한 <laughs> 이렇게 막 조명도 빵빵하게 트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하고 그랬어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공부하는 시간은 한국이 더 길어요? 북한이 더 길어요?
북한이 더 길어요.
아, 그래요?
네. 그 이제 한 교시 한 교시 수업 시간은 북한은 45분이라서 한국이 더 길긴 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북한이 훨씬 길어요.
음, 음, 음. 아, 수업 시간이 학원 뭐 개별적으로 가서 공부하는 거 빼고, 어.
네. 아, 그건 빼고요. 그 학교에서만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학교 하게 되면은 여기는 북한에도 마찬가지지만 체육 시간이 있잖아.
아, 네.
그죠? 근데 우리 지나가면서 우리 대한민국 학생들 보니까 여기는 유니폼을 다 입더라고.
오, 맞아요. 학교 체육복이 있어요. 딱 따로.
너무 신기했어, 그게.
저도요.
그치?
북한에서 막 그냥 아무 그 추리닝 그냥 입으면 되잖아요.
응, 응,
그리고 어차피 밖에서 구를 거라 그냥 아무 옷이나 막 주워 입는데 막 여기는 교복도 되게 깔끔하고 그 체육복도 있어가지고 오, 체육복도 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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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야? 체육복이 따로 있어?
<laughs> 그러니까요.
어.
아, 그리고 일단은 저희는 운동을 체육관 그 학교 내부에 체육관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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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 하는 거예요. 막 에어컨도 빵빵한 데서 와 이러니까 애들이 다 하얗구나 이러면서 <laughs>
아! <laughs> 바깥에 안 나가니까.
네, 북한은 그냥 무조건 그냥 땅 굴러다니잖아요. 막 애들이 막 왜 막 뜀박질하고 막 근데 그 내부에서 하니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네, 네.
바깥에서. 음. 아, 체육관이 있는 게 너무 신기했구나. 그러네. 듣고 보니까.
먼지도 안 나오고 막
그치. 아, 거기다 체육복까지 입으니 얼마나 폼나.
그니까요. 그니까요.
<laughs> 북한에서 체육복 입는 애들은 저희 때는 그랬어요. 학교에 전교에 정말 한 세네 명, 네다섯 명? 그 정도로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체육복 자체를 입으려고 생각도 못 했어요. 없었으니까.
네.
그지? <laughs> 아, 참 좋은 세상에 왔죠.
그쵸.
그러면 지금은 뭐해요? 학교 졸업하고.
저는 일단은 대학에 진학을 했고요. 그리고 요 개강을 하기 전까지 남는 시간이 있잖아요.
아, 음,
지금 알바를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어떤 알바 했어요?
저 예전에 했던 알바는 이제 막 카페 알바도 했었고, 그 PC방 있잖아요.
음, 아,
막 게임하는 곳. 그런 데서도 알바했었고, 고깃집이거든요.
음, 음.
거기서도 알바를 했었고, 되게 여러 가지를 해봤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알바를 하면서 뭐 어떤 뭐 생각이 드는 거 없어요?
저희가 탈북한 이유도 그건데, 막 거기서는 뭐 내가 내 시간을 들여서 내 시간을 투자해서 뭔가를 일을 해도 그만큼의 수당이 없잖아요.
음, 그치.
그게 진짜 너무 신기한 거예요. 내가 한 시간을 일하면은 그 시간에 해당한 값을 주고, 두 시간을 일하면은 그 시간에 해당한 값을 줘.
그치. 그렇지.
약간 그게 너무 생소하고 그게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관련된 법도 있다는 게.
그러면은 이렇게 대한민국 오셔서 지금 정말 어떻게 보면은 아, 진짜 인생 완전 승진한 거예요. 네.
<laughs> 그쵸?
<laughs> 그렇죠.
여기 왔던 것 자체가.
네. 인생을 바꿨잖아요.
그니까요. <laughs>
예. 그렇게 대한민국에 살면서 제일 뭐 행복한 순간 하면은, 음,
행복한 순간. 저희 가족들이 다 왔다는 그 사실이요.
그치. 맞아.
탈북민 그 분들 보면은 막 부모님 두고 왔거나 아니면 자녀분들 두고 왔거나 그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 볼 때면은 막, 아, 좀 그렇거든요.
마음이 아프지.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왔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대한민국 온 지 이제는 몇 년 됐어요?
올해로 5년 차예요.
이제 5년 차 됐잖아요.
네.
북한에 있을 때 그래도 친구도 있었을 거고 학교 다니면서 동네에 친한 언니 동생도 있었을 텐데 혹시 생각날 때 있어요?
그쵸. 막 이제 친구들이랑 막 와 놀고 막 이제 집에 와서 막 씻고 딱 누우면은 아, 걔네는 지금 뭐 하고 있을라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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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네는 왜 한국 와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나 이러면서 그냥.
음, 그치. 친구들 생각나죠.
맞아요.
음,
아무리 그 이제 어릴 때 좀 이렇게 보던 애들이라고 해도 같이 막 뛰어놀고 땀 흘린 그런 우정이 있잖아요.
음,
<laughs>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가끔은.
그렇지. 그렇죠.
막 거기서 한두 명은 진짜 너무 보고 싶고.
아, 그렇구나. 대한민국에서 꿈이 있다면?
<laughs> 음,
그 이제 친구들 다 두고 왔잖아요.
그치.
그 친구들 몫까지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통일된다면은 그 친구들 앞에서 내가 먼저 와서 너희들 몫까지 이렇게 열심히 해냈어 얘들아 하면서 약간 떳떳하게 나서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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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그죠. 오늘 이렇게 또 먼 길까지 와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꿈을 꼭 이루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